아픈 만큼 성장한다는 말, 그 말은 힘든 시기를 견디면서 마음이 더 단단해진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. 바꿔 말하면 자신의 능력은 힘든 일, 즉 고난의 시기를 견디어내면 성장하게 된다는 말이죠. 힘든 일이라는 것은 각자 주어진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 힘들 수도 아닐 수도 있겠지요. 자신의 능력을 제한하지 말고 할 수 있는 일을 꾸준히 해봐요. 개그맨 박명수 씨가 어느 프로그램에서 한 말이 생각이 나네요. 늦었다고 생각될 때 진짜 늦은 거다. 맞아요. 늦었다고 느꼈을 때 늦은 거 맞죠. 그만큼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변명처럼 미뤄왔으니까요. 하루에 이룰 수 있는 작은 목표부터 시작해봐요. 그러다 보면 높은 목표에 아주 조금씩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저는 오늘도 저의 꿈을 꾸면서 글을 쓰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.